난 이렇게 다 펼쳐놓고 먹는 거 연습 그 마지막 평가 때 이후로 처음이잖아?
아, 마지막 평가.
어. 아니, 그때 우리, 우리 헤매도 우리 알아서 다 했잖아, 우리가.
맞아. 와, 지우 머리 우리가 다 그거 따가지고.
맞아.
우리 그때 그 전부터 아, 먹고 싶은 거를 다 정해가지고.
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숙소에서 같이 먹었잖아.
그래서 저는 그때 배달 음식을 이렇게 많이 시키고 먹은 건 처음이었어요.
음.
그래서 처음 먹는 것도
야, 맞아.
나도.
많았어요.
맞아.
그 규진이가 음.
그때 엽떡을 처음 맞아, 맞아.
뿌링도.
음.
그래서 그게 처음이자 지금까지 마지막이긴 해요.
맞아, 맞아. 응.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왜냐면 그 딱히 먹을 일이 없어서.
맞아, 먹을 일이 없긴 해. 맞아. 그리고 그때 뭐가 그렇게 재밌었는지 막 지우 웃다가 우는 사진 진짜 많아.
응. 그 레전드 영상 있지. 응. 그때 혜원이 생일이었다.
음, 맞아.
맞아, 이월
그래서.
맞네.
이십오일이었어.
그래서 트레이너 언니들이 막 오늘 내 생일 머리띠 해 사다 주시고 막 이랬었어.
음.
케이크도 하고 초도 불고 그랬잖아요.
맞아.
몇 년 전이지? 몇, 몇 년?
나 열아홉, 열아홉, 아니다.
삼 년.
아, 열아홉 아니다. 열여덟인가?
이십일 년이겠다, 왜냐면.
이십일 년일 것 같아.
이십일 년도 초니까.
어, 맞아. 우리 딱 지하 그때부터.
이십일 년도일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아요? 내가 이번에 일기 보면서 안 건데 지하를 되게 늦게 내려갔어. 지하
맞아.
맞아.
응.
맞아.
구월에 내려갔어. 그러니까
음.
우와.
우와.
여, 저희가 연습생 층이 따로 있고
그때 연습생 연습실이 이, 삼 층이었고 아티스트 연습실은 지하였잖아.
맞아.
아티스트가 지하층이었어.
어찌나 그렇게 내려가고 싶었는지.
맞아. 연습생 때의 꿈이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거였지.
맞아. 근데 그게 너무 크, 컸어.
맞아요.
진짜 언제 내려가지?
맞아. 계속 고민했어.
그래서 우리 연습실에 앉아서 계속 언제 내려가지? 약간 이런, 이런 생각 계속 하고 있었어.
약간 내려가면 살짝 데뷔가 확정된 느낌이잖아.
음.
그리고 거의 사 년 동안 계속 거기 있었으니까 우리는.
약간 연습생의 꿈이었지, 그래서.
음.
맞다. 지하 연습실 하니까 생각난 거 있어.
사물함?
어.
음.
음.
연습생 사물함이 또 있고 지하에 가면 또 아티스트 선배님 사물함이 쫙 있거든요. 딱 내려가면 트와이스 선배님, 뭐 있지
맞아.
맞아.
선배님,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데이식스 선배님,
그 옆에 내 사물함이 딱 있었어.
맞아! 내 이름이 딱 들어간다고.
맞아. 진짜 보자마자, 오.
쯔위 선배님, 민민 밑에다. <laughs> 민민 밑에 사물함이다.
맞아, 맞아.
너무 신기했어.
진짜 신기했지.
아티스트가 이제 곧 되는구나 하는 실감을 받게 해준 그런 모먼트였어요.
규진이 처음 만났을 때 진짜, 진짜 요만했는데.
핑크 색깔 맨투맨 기억나요?
진짜 작았어요.
핑크 색깔 그 맨투맨?
어, 기억나? 거기에 회색깔 바지에 많이 입었잖아.
맞아, 맞아. 회색깔 추리닝에다가.
맞아. 다들 어떤 트레이닝복 즐겨 입었어요? 연습생 때?
저는 학교 체육복이야.
맞아. 이 언니는 학교 체육복이야.
나는 어, 그러니까 나 그거 말하고
언니 그 알라딘 바지.
아, 맞아, 맞아.
놀림받았어. 나 맨날 놀림받았어, 혜원이한테 알라딘 바지.
맞아. 언니 그 알라딘 바지 뭐예요?
맞아.
언니만 소화할 수 있는 핏이야.
맞아.
맞아. 아니야. 아, 지금 다, 다시 보면 나도 소화 못했음.
규진이랑 지우가 유행하는 그 티가 있었어. 약간 단가라에 초록 색깔 그런
귀여워.
오?
단가라의 티가 있었어. 뭔지 알지?
음.
지우가 빨간색이었고 규진이가 초록색이랑 노란색이었나?
아! 제가 약간 빠삐용 줄무늬처럼 스트라이프인데.
규진이가 노란 색깔이었어.
어어어.
언니는 치마가 정말 길었어요.
아, 제가 교복을 입고 다녔는데 내 친구가 그래서 약간 국악 고등학교냐고 물어봤어. <laughs> 완전 추억이다, 완전 추억.
근데 우리 이거 다 먹으면 뭐해?
가장 중요.
사시미? 내가 내가 약간 그래.
만약에 다이어트 할 때는
음, 음, 음.
맛있어요.
맛있대요.
밥도 있어요.
맞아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음. 함박 스테이크 맛있어.
그래요? 근데 왜 함박 스테이크 먹었는데 다들 왜 함박 웃음 안 지으세요?
함박 웃음! <laughs> 역시 젊은 친구가 센스가 있네.
네.
역시 센스가 있어.
보통
완전 진하고 촉촉하고 이거 촉촉한 커피인가요?
네.
어때? 괜찮아?
완전 마시멜로 여기가 맛있는데. 여러분 베이가 제 스모어 쿠키 먹어요. 대박. 완전 모양도 완전 이뻐. 완전 스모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 소리 소리. 와 미쳤다.
왜 언니 왜?
대박.
맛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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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대?
이, 이 마시멜로가 그거잖아.
치트키 진짜 딱기 완전 마시멜로.
스모어 쿠키에.
대박. 완전 맛집이네.
진짜요? 왜요?
그 헬리코프에서 그래서 안기쌤이 맛있어 맛있어. 이 케이크 이름은
맛있죠?
음.
어, 크림 좀 맛있어.
그니까.
음. 음. 어, 크림 좀.
나도 초코크림.
네, 당연하죠. 근데 케이크 맛있어.
음. 오. 오. 음.
크림 많이 먹 많이.
뭔가 되게 다 맛이 이렇게 셋 다 다르잖아요.
음, 네.
셋 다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 맞아.
저는 이렇게 과일이 많이 들어간 케이크 처음 먹어봐서 너무 맛있었고요. 다들 너무 다르게 예쁘게 꾸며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다른 느낌
진짜 다 달라요.
진짜 근데 세 명 다 달라.
어, 달라요.
맞아.
저희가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도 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케이크 만들 기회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만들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딱 제가 처음 만드는 케이크를 이렇게 앤서분들에게 만드는 과정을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또 백 일이 대단히 너무 행복하고 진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맛있었어요.
저희 항상 사랑해줘서 고마워 감사하고요. 저희도 너무 사랑하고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진짜 이거 앤서들 드리고 싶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백 일 이제 백 일 축하합니다. 노래 부르면서 마지막 끝날래요?
아, 좋아요.
백 일 축하합니다. 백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앤서 백 일 축하합니다.
안녕. 안녕.
축하해요.
앤서 사랑해.
잘 가요.